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과의 어휘 및 연습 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어휘를 좀 보면 심볼, 상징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는데요. 이거는 상징이란 말은 뭐냐면 다른 뭔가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따가 밑에서 이 단어가 다시 나오니까요. 그때 한번 보시고, 여기 주어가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그리고 설화라는 단어도 많이 나옵니다. 설화라고 하면 여기도 한번 보시면 요 PP가 요 뒤에서 이제 꾸며주게 되는데요. 여기 앞에 있는 명사를 보면 입의 단어를 통해서 passed on, 전해진, 전달된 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뭐 구전으로 전해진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이 단어는 아시겠죠? revive, 그건 다시 사는 거죠. bring back, 다시 가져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수준에서 알아줬으면 하는 단어는 abundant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많아요. 많은 양. 그러니까 뭐 쉬운 단어로 뭐 many나 정도로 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estimate라는 단어는 여러 번 나왔으니까요. 계산을 하는 건데 이 대략적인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appearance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동사형은 많이 봤는데요. 이게 명사형으로 출현, 뭐 등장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즉 보여지는 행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실은 약간 외모라는 뜻으로 다른 맥락에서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various, 이 단어는 알아두셔야 되죠. 다양한데 그 단순히 많은 게 아니에요. 단순히 많은 게 아니라 그 종류가 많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측면이란 단어도 알아두시면 좋은데 이 전체 중에서의 그 일부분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떤 관점일 수도 있고요. 어떠한 부분에서는 이런데 저런 부분에서는 그렇다 라고 해서 동의어로 perspective와 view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개체수란 단어도 혹시 모르는 친구는 알아두시면 좋겠는데요. The number of 그러면 뭐뭐의 수라는 뜻이죠. 여기서 유의할 점은 여기 the라는 요 관사입니다. 근데 만일에 여기가 a number of로 쓰였어요. 그러면 요거는 많은이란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뭐의 수라고 해석되는 까닭은 뭐다? 요 the 때문이다. 여기가 a로 쓰이면 뜻이 달라진다 라는 점까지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extinct란 단어도 이번 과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뭐뭐하지 않는, 그 멸종되는 거죠. 그리고 이 중요한 단어는 아니지만 글쎄 이번 과에서는 알아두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연관이 돼요. 상황에 어떤 상황이냐면 이게 where한 상황인데요. 한 나라가 다 통제해요. 또 다른 나라를. 그러니까 일제 식민지를 생각을 하면 일본이 한국을 통제했었죠. 그 상황과 관련된 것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부분으로 가보시면 여기 represent 다시 나오죠. 나타내다, 상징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뭐의 상징으로서 다른 뭔가가 뭐의 상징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 그러니까 뭐를 나타내, 뭐를 드러내 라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여기 전통적인 이란 단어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관련이 있는데요. 방식이랑 어떤 방식이냐면 그 오랫동안 해온, 행해진 방식, 그러니까 뭐 전통적인 어떤 생활 주거 방식, 먹는 방식, 입는 방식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랑 연관이 있죠. 그 다음 이어서 볼게요. 여기 페이지 이쪽은 다 풀고 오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지금 안 푼 친구는 풀어주시고요. 여기 페이지 이쪽, 이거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페이지 이쪽은 별표를 하시고 이거 2회고사에 출제가 됩니다. 변형이 뭐 좀 될 수는 있으나 요 페이지 안에 있는 단어, 문장 이런 걸로 출제 예정이니까요. 꼭 풀어보시고 정답 확인도 반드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A번부터 보죠. Guardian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지키는 거죠. 지킨다, 지킨다. Protector 한다. 다른 뭔가를 이니까 요 D 부분이 될 거고 수호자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era라고 그러면 어떤 그 시대를 얘기하는 거죠. 길고 어떤 분별된 분별된 어떤 이렇게 나뉘어진 그 시간의 흐름상의 그 시기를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folktale은 아까 저희 했었는데요. 그 이야기요. 전형적으로 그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그 말이 있었잖아요. 설화.
그다음에 timeless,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시간과 상관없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저희가 앞에서 보지 않았습니다만 중요한 단어예요. unaffected란 단어, 영향을 받지 않아요. 뭐에 의해서? 이 시간의 흐름에 따른 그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 그게 바로 timeless, 시간 영향을 받지 않는 이라고 해서 여기 B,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그리고 colonial, 이 단어는 그 말씀드렸었죠. 관련이 있는데 상황이랑요. 어떤 상황이냐면 한 나라가 통제해요, 다른 나라를. 그러니까 식민의란 뜻이죠. 그다음에 aspect는 어떤 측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아니라 전체 중에서의 한 부분이니까 F번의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 부분도 볼게요. B에서 1번은 이 책은 포함한다. 정보를 뭐에 관한, 이러한 것에 대한 정보를 포함한다 라는 내용인데 여기 멸종된 이란 단어가 빠졌어요. 그래서 extinct. Reading 그의 요게 이제 자서전이란 단어죠. 자서전을 읽으면서 나는 그에 대해서 엄청난 존경심을 가졌다니까 respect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난번 과에서 나왔었던 게 뭐였냐면 이렇게 분사, 현재 분사로 쓸 때, 분사 구문으로 쓸 때 확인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게 왜 분사 구문이 될 수 있냐면 주어가 일치해요. 그리고 시제가 일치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게 이 분사 구문입니다. 그러니까 요 시제, 여기 책 읽는 거 누가? 내가 읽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기는 had라는 이 과거 시제로 일치하기 때문에 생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과거에 책을 이 자서전을 읽었었고 그래서 가지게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바란다. I wish I had. 이 표현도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 저희가 제대로 다루진 않았는데 나는 희망한다 무엇을, 그러니까 어떤 가정, 뭐 하면 좋을 텐데, 뭐 했으면 좋을 텐데 라는 약간 가정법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인데요. 여기는 꼭 과거로 쓰게 됩니다. Travel abroad. Abroad는 해외라는 뜻이고요. Alone 혼자 여행하다, 여행하다면 좋을 텐데 어떤 용기, 이렇게 혼자 해외 여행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좋을 텐데 라고 해서 여기 courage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고 이 수업은 너에게 가르쳐 줄 거야 이것을 이라고 하는데 how to cook 요리하는 방법, 전통 음식 요리하는 방법이니까 traditional. 우선 우리는 필요해. 뭐가 필요하면 우리 여행의 이 비용을 이 추정하다, 계산할 필요가 있어. Estimate. 그러니까 계산하다, calculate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calculation 좀 더 정확하고 추정하다는 영영풀이에서처럼 그 approximately 하게 이제 calculation 하는 거죠. rate calculation. 이라는 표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계산을 하긴 하는데 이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다 보니까 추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제 마지막 보시면 키위는 작지만 비타민 C가 풍부하다라고 해서 이 키위는 그 먹는 키위 있잖아요. 그 초록 색깔 그 참다래라고 하는 어떻게 그려야 되지? 열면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 이렇게 생겼고 겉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laughs> 생긴 이 참다래 요거 먹는 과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풍부하다라고 하니까 요걸로 고르시면 되겠고 detailed 그러면 세부적인, unforget, forgettable이니까 잊을 수 없는. 지금 다 형용사가 나오니까요. 이 complex 역시 복잡한, spotted 그러면 뭔가 지목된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디자이너는 한복을 이렇게 했다. 뭐 하기 위해서냐면 만들기 위해서, 현대적인 옷을 만들기 위해서 한복을 뭐 재해석했다. resolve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요. 해결하다. 그다음에 요거는 초과하다. exceed는 초과하다. clapped는 박수를 치다. inferred는 추론하다. 그리고 요 suspect란 단어도 모르는 친구는 알아두시면 좋겠는데 그 용의자라는 뜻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까닭은 이 suspect가 명사처럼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처럼 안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사람이에요. 그 범죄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있는 그 용의선상에 있는 용의자. 이 용의자는요, 아주 강하게 that 이하 했습니다. that 이하는 뭐냐면 그가, 여기 사람이라고 나오죠. 사람, 그가, 이 용의자가, 그 사람은 범죄를 이 저지르지, 저질렀다는 것을 르다. 아주 강력하게 부인했다 라는 여기 부인하다라는 요 단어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번에는 여기 지금 2번, 2번에는 1번, 여기는 4번으로 고르시면 되겠고 examined 그러면 검사하다, raised는 뭐 올리다, 들어 올리다, fulfilled는 충족시키다, realized는 깨닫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심장 모양, 그러니까 하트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트 모양은 여겨져요. 여겨지다. 뭐라고 여겨지냐면 사랑의 이것이라고 여겨져요. 사랑의 상징이라고 여겨져요. 커리어면 어떤 경력, quality면 어떤 질, 품질, entrance는 입구, 임팩트는 어떤 뭐 충격, 이나 어떤 영향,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브라질은요, 2014년에 월드컵을 개최했다 라는 hosted가 좋겠습니다. 개최하다, 주최하다, 주최하다. imitated는 모방하다, paused는 정지하다, figured out은 파악하다, 이해하다, explored는 탐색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요거는 3번, 5번으로 보시면 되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